자, 이 그림은 무지개의 눈이에요. 아름답죠? 어, 형광색으로 쭉 이렇게 무지개를 칠해봤어요. 그래서 굉장히 아름답고 아주 오묘해. 이 그림 보면 벌써 색채가 옅은 것부터 진한 것까지 다 있고 온갖 색이 있는데 이게 또 섞여요. 그래서 온갖 색채의 향연을, 무지개색 같은 화려한 색채의 향연을 보여주는 눈이에요. 예술가의 눈이라고도 할 수 있죠. 동심의 눈이라고도 할 수 있고, 하지만 가장 적합한 건 무지개의 눈입니다.